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건입니다. 이 물품번호 백십칠 번, 이 근원경 삼십 전이며 수고 백칠십, 수폭 이 미터 삼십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멀리서 찍고 있는데요. 지금 이 앞이 울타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 음, 정면이 되겠네요. 자, 근간지엽에서 어, 지금 자, 네바리 부분은 음, 가까이에서 좀 보실까요? 상당히 발달되어 있고요. 자, 간의 형성 역시 맹목의 곡, 음, 유황곡으로 스타트돼서 긴장곡으로 끝나는 이런 나무들이 맹목의 조건이죠. 자, 그리고 일지 대단합니다. 일지를 낙지로 떨어뜨려서 상당히 운치가 있고요. 박진감이 넘치는 그런 분위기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나무 어, 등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더 이상 어, 뒤쪽으로 가기가 펜스 때문에 상당히 힘이 듭니다. 이런 나무들은 거의 뭐 분재, 분에 올려도 어, 손색이 없을 만큼 상당히 작품성이 뛰어나고요. 뭐 이런 나무를 뭐 사이즈목 일명 그런데요. 뭐 제가 보기에는 미니 정원수 내지는 특대작의 분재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나무들이 분, 분에 올린다 그러면은 값은 상당히 증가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이 집의 나무들이 저, 저기 보실까요? 가격 표시가 되어 있네요. 뭐 수령이 백오십 년, 가격 오천만 원. 네, 이분 소유자분의 희망 가격으로 제가 보기에는 보여집니다. 나무마다 가격표가 전부 다 달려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백화점 같은 분위기를 짜내고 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